이제 서로의 손을 맞잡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평택에 미국 명문 국제학교가 들어옵니다. 평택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미국 백사십 년 전통의 명문 사립학교 애니라이트 스쿨과 설립 운영 협약 엠오에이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정장선 평택시장을 비롯해 시의회, 교육청, 경기도의원, 주한미군 가족 등 각계 인사들이 참석해 국제학교 설립의 의미를 함께했습니다. 애니라이트 스쿨은 천팔백팔십사 년 설립된 미국 명문 사립학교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이어지는 케이십이 통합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아이비 프로그램 졸업률도 세계 평균을 크게 웃도는 국제적 교육 경쟁력을 갖춘 학교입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이름만 빌려오는 학교가 아니라 본교의 철학과 커리큘럼을 그대로 이식한 진짜 국제학교가 평택에 들어선다며 아이들에게는 더 넓은 세상을, 글로벌 인재들에게는 평택에 머물 이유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애니라이트 스쿨의 데이빗 로버트 이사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잭 과드놀라 총교장 선생님도
애니라이트 스쿨의 제이크 과드놀라 총교장은 학생들이 성공의 의미를 스스로 찾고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는 것이 애니라이트 교육의 핵심이라며 평택 학생들을 위한 장학 프로그램을 마련해 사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장학금과 아이비 프로그램 지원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혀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국제학교는 최종 정원 이천 명 규모로 유초 중 고 통합 과정으로 운영되며 이천삼십 년 개교를 목표로 올해 안에 외국 교육기관 설립 승인 절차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사진 촬영은 바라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여러분, 그동안 우리 평택은 참 부지런히 달려왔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이 돌아가고 한미 동맹의 상징 도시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국제적인 도시로 이렇게 우뚝 서왔습니다. 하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을 키우는 일, 교육에 대한 갈증이었습니다. 오늘 맺는 애니라이트 스쿨과의 협약은 그 오랜 목마름을 채워줄 단비와도 같습니다. 단순히 이름을 빌려오는 학교가 아닙니다. 본교의 철학과 커리큘럼을 그대로 평택에 이식하는 진짜 국제학교가 들어서는 것입니다. 낯선 땅에서 학교를 설립하고 운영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첫 삽을 뜨는 그날부터 우리 아이들이 입학하고 미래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해 나가는 그 순간까지 평택시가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오늘 협약식을 통해 애니라이트 스쿨이 아이들에게는 미래를 꿈꾸는 배움의 장을, 시민에게는 새로운 도전을 돕는 성장의 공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미국 워싱턴주 타코마에 위치한 애니라이트 스쿨은 백사십 년 전통의 명문 사립학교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설립 이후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이어지는 케이십이 통합교육 체계를 통해 아이들의 성장 전 과정을 책임지는 교육을 실천해오며 현재 약 팔백팔십 명의 학생들이 개별 맞춤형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애니라이트 스쿨이 운영하는 아이비 프로그램은 스스로 생각하고 질문하며 세계 어디서든 통하는 학습 역량을 기르는 국제표준 교육과정으로 아이비 졸업 자격 취득률 구십일 퍼센트라는 세계 평균을 상회하는 성과로 교육의 경쟁력을 증명해왔습니다. 이제 애니라이트 스쿨은 평택시와의 협력을 통해 검증된 국제교육의 가치와 시스템을 이 도시에 함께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국제교육의 새로운 기준, 평택의 미래를 함께 설계할 파트너, 애니라이트 스쿨.